두 번째로 학생 인권을 보장하고 교권을 보호하겠습니다. 우리 학생들이 학교의 주인입니다. 그래서 그들에게 학교 운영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도 주어주고 학교 자치에 있어서 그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합니다. 또한 교사들에게도 교권을 보호해줘야만이 학생과 행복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교권 보호 조례를 만들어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교권이 침해되지 않고 교권이 보장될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. 세 번째로 청렴과 소통의 교육행정을 만들겠습니다. 독립적인 시민감사관을 만들어서요, 공정한 그러한 징계와 그리고 징벌이 있을 것입니다. 또한 공익제보센터를 만들어서 시민들께서 문제가 있는 그런 비리, 부조리 이런 걸 제보해 주시면 시민감사관이 이것을 제대로 조사해서 청렴한 그러한 학교 문화를 또는 교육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앞장설 것입니다.